그래도 내가 쟤보단 낫지 해서 쟤를 담당하고 있는 핑새입니다. 여러가지 플랫폼에서 다중 송출 중이고 좋아요와 댓글 오셔서 채팅 한번 모두 감사드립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예, 캐릭터를 제가 세 번째 캐릭터를 좀 키우기 시작했어요. 할 게 좀 없어서. 일단 오십 레벨짜리 두 개 있고요. 두 개 있고, 그리고 이십 레벨짜리 이제 이십칠 서 버즈 열린 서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키우면서 물어보시는 게 맨날 똑같더라고. 그래서 좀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초보자 공략 올려보고자 합니다. 플레이 시간이나 캐릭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남들보다 잘하거나 뭐 이러지 못했어도 그래도 웬만큼은 했다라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일단 기본적인 게임 진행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토리얼이 끝나면 이쪽에서 내려와요. 한 요쯤에서 내려올 거야 아마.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요쯤에서. 그래서 어, 새 붙잡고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여기 여행자 캠프 가셔서 워프타워 먼저 찍고 출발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메인캐 따라가시다 보면 자연적으로 알게 되는 사실이긴 한데 차원 앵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차원 앵커. 이 부분에 마을도 하나씩 있어요. 마을이 됐던 뭐가 됐던 이제 지형들이 있습니다. 그쪽을 한 번씩 돌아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아서 몇 개 이상 깨면은 이제 모노리스라는 데를 갈 수 있어요. 모노리스를 깨고 나면 이제 다음 마을로 가라랍니다. 다음 마을, 다음 레벨 마을로 가라래요. 십오짜리 마을이죠. 그러면 여기서 또 비슷한 레벨 때 보시면 한 뭐 십구, 이십 전까지 좀 깔려 있어요. 레벨별로. 여기를 돌아서 이제 몇 개 이상 깨면은 또 모노리스로 가라 그래요. 모노리스 가서 보스 잡고, 그러면 또 그 다음 마을로 가서 다음 마을로 가서 또 앵커 깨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왜 이제 요거를 저 보면은 첫 마을에 거의 다 깨놨죠, 앵커를. 두 번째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두 번째 마을 근처도. 요걸 왜 깨냐? 이제 이쪽에 안돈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보물상자 일반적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이 있어요. 이거를 찾으면 추가 보너스 경험치를 줘요. 근데 경험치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비밀 보물 상자 찾기가 저기서 설계도를 줍니다. 이 게임은 시즌제잖아요. 시즌이 넘어가면 설계도랑 모듈이랑 뭐 기타 여러 가지가 이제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는 재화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설계도를 모으는 게임입니다. 설계도를 모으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설계도랑 모듈 요거 파밍해서 내가 다음 시즌에 또 가서 쓰고 새로 세팅하고 이런 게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설계도는 어떻게 얻냐? 보통 이 스타크롬이란 이 화폐가 제일 중요해요. 스타크롬이란 화폐가 제일 중요한데, 일단 설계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권총이나 뭐 여러 가지 설계도들이 있죠. 그 내가 쓰고 싶은 주력총을 선택해서 여는 방식이에요. 스타크롬을 모아서 기본적으로 이 소원 머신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소원을 누르면 처음에 이 싼 거 있죠. 여기 초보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데 이게 팔십 퍼센트 세일이라 되게 싸요. 이천인가 들 거야 아마 이거 뽑는데. 그러면 이 보라색 파워서지 아웃사이더 요거 초반에 쓰기 굉장히 좋습니다. 대충 쏴도 딜 잘 들어가고.
후반에도 뭐 쓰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보라색 총기라 쓸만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뽑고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 요거 하시고 이제 다음번에 이렇게 열립니다. 변형 던전 무기 창고라는 거는 랜덤으로 무기를 뽑는 거예요. 뽑는 거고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올 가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팝업들이 있어요. 팝업들이 있으면 이제 감옥 설계도 헬멧이죠. 헬멧이죠. 그러면 요걸 깨면 만 스타크롬이 듭니다. 이거 다 하는데 이십 개거든요. 여기 이십 개라고 써있죠. 이십 개 하면 이 조각까지 주는 거예요. 그 전에 나오면 뭐 그만하셔도 되고, 단지 이 조각이 이제 설계도를 업그레이드 하게 되는데, 이 설계도 보시면 어, 예, 제가 지금 이 캐릭은 유산스카 빌드로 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죠. 예, 지금 요거를 설계도 강화하는데 조각이란 게 들어가게 돼요. 조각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는 언제적인데 또 설명을 하나. 예, 조각이 들어가게 되는데 본인 거는 경험치가 두 배입니다. 조각별로 여기 눌러보시면 경험치가 적혀있는데 지 거는 두 배예요. 어, 같은 이름의 설계 조각은 경험치 두 배 제공합니다. 그리고 미해체 것도 넣을 수 있고요. 자기 것뿐만 아니라 같은 계열이면 넣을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비욘더라고 써있죠. 여기에 아마 메타휴먼일 거예요. 메타휴먼으로 기억하는데 메타휴먼이라고 적혀있는 총들이 있어요. 메타휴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딨니 메타휴먼아. 예, 비욘더 뭐 이런 것들, 이런 총기도 넣을 수 있는데 경험치가 좀 작죠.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뭐가 또 완료가 됐어. 자, 총기에서 제 경우를 보면은 자, 팝업에서 다 뽑은 거예요. 만 원짜리 뽑고 그리고 팔천 원짜리 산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설계도 조각을 많이 얻을 수 있잖아요. 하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면 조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삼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설계도 올리면 뭐가 좋냐? 물리계열 이제 총기들을 쓰시는 분들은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방어구에서는 초감각이 올라가서 속성 총들이 올리는 거고, 방어도는. 그리고 무기는 보시면은 자, 삼백삼이죠. 다음 사성 되면 삼백삼입니다. 총기 데미지가. 그리고 여기 이백구죠. 그러니까 일 강 정도 추가로 한 거와 마찬가지, 기본 데미지가. 그러다 보니까 이 설계도를 모으는 거다. 그리고 방어구도 마찬가지예요. 방어구도 팝업까지 다 포함해서 보시면은 일반 방어구는 삼천 원이고요. 삼천 원이고, 그리고 일단은 단일옵으로 되는 그 옵션들이 붙은 게 있어요. 각 총기별로. 뭐 총기별로 쓰는 게 다르긴 합니다만 요건 팔천 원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고요. 일단 스타크롬이 가장 중요한 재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중요한 재화 스타크롬은 어떻게 얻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이에스씨 눌러서 쭉 들어가시면, 들어가시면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시즌 목표. 이거는 이제 천천히 열리는 거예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그리고 여기는 일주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원래 월요일날 풀려야 되는데 더 길더라고요. 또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일 주차 뭐 이런 거 목표가 있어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런 거 하면은 점수로 해서 일단은 이 메메틱 자원 사이퍼 포인트도 주고요. 그리고 마스터 클리너, 또 메메틱 mastery 초기화도 하나 줍니다. 일주일에 일, 한 시, 한, 뭐라 그래? 한 주차당 하나씩이라 그래야 되나? 네, 이런 식으로 주고, 보시면 스타크롬 보상도 주죠. 네, 요게 점점 올라가요. 요게 이 주차 때는 더 많이 주고요. 삼 주차 때는 좀 더 올라가고, 그러니까 주차가 진행될수록 더 많이 얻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기본적으로 스타크롬이라는 걸 이렇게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이드, 레이드 오리진이라 그러죠. 오리진도 보면은 예, 기본적으로 이제 노멀 난이도부터 시작해서 노멀 팔백 점씩 세 개죠, 총 팔백 점씩 드시고, 그리고 하드가 모드가 열리면 하드가 이제 천 개, 한 번에 천 개씩, 그리고 이제 마스터가 열리면 마스터 천이백 개, 이런 식으로 가면 아직 안 열렸지만 악몽이 열리면 천사백 개씩 주겠죠. 그러니까 점점 많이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요거 J 눌러서 나오는 요것들 하면은 그냥 짜잘짜잘하게 줍니다. 짜잘짜잘하게. 네, 짜잘짜잘하게 주고요. 그리고 요거 패스 밑에 거는 다 그 보상이 없어요. 뭐 스킨이나 이런 겁니다. 밑에는. 그러니까 윗줄에서 보면은 몇 개 있습니다. 천씩 주는 게 중간중간에 보이시죠 지금? 사천 점인가? 하나 세 보죠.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개에서 육천 점이네요 총. 스타크롬 여기서 육천 스타크롬, 이거는 사냥하거나 뭐 퀘스트 하다 보면 자동으로 오르는 거라 이렇게 해서 얻으실 수 있고요. 지금 백육십삼 레벨이네요. 네, 요거 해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그 주차별로 할 수 있는 거 요거, 이게 에코 정화. 이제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이 있습니다. 피브이 서버 기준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이 있어요. 근데 보면은 요거는 한 개당 칠십오, 칠십 개, 그리고 이 레벨은 팔십오 개, 삼 레벨은 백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별로 할 수가 있어요. 넘어갈 때마다, 저 넘어갈 때마다 주별이 마지막 건 좀 길어가지고 열흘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영지 내에서 요거 져가지고, 네, 요거 스타더스트 공명기 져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은 됩니다. 네, 요거 보면은 매주 정화한도가 써있죠. 네, 여기 사십 개라고 써있죠. 사십 개니까 최대 요거 사십 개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일 레벨, 이 레벨 상관없이 개수 사십 개입니다. 최대. 여기 보면은 삼 레벨짜리 하나 했을 때 백이죠. 삼 레벨짜리 사십 개 넣으면 사천 점이죠. 그러니까 최대 사천 점인 거예요. 이것도 한 주에. 한 주에 사천 점인데 일단은 일 레벨짜리는 칠십 개잖아요. 사십 개 넘어야 이천팔백 점이잖아. 그 이 레벨짜리는 집어넣으면은 이제 십오씩 사십 개 빠지니까 육백 점이 빠지겠죠? 그러니까 삼천사백 개입니다. 첫 주차에는 그게 안 돼요. 이 삼 레벨짜리를 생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덜 드신다면 생각하고 하시면 되고, 그런 식으로 됩니다. 뭐 점검 보상이나 이런 거는 살짝, 예, 제외할게요. 그렇게 해서 스타크롬을 얻으시면 되고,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저기 가보시면 일단은 퀘스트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게 서브캐나 메인캐 또는 뭐 저 차원 앵커들 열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주간캐 뭐 이런 거 다 하시면은 이제 저 벌레, 예, 저 뭐 이름을 하도 바꿔 싸가지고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요거 요거 스텔라 플라눌라 왜 이렇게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이름이 뭐였지? 그러니까 얘네가 번역을 계속 바꿔가지고 명칭이 계속 바뀌는데 저걸로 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요거는 이제 한 시즌이에요. 한 시즌. 전체 시즌. 전체 시즌에 백 개씩 오백 개 상자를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덟 개 사면 이거 사천. 그러니까 요거까지 해서 스타크롬 요 정도로 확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 그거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여기 가서 시즌 상점 들어가시면 여기 스타크롬 보물 상자라고 돼 있어요. 보면 시즌 육 단계에서 구매 가능이죠. 마지막 주차에 요거 다 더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죠. 사천 스타크롬이에요. 사천 스타크롬 하는데 이거 사십만이에요. 사십만. 돈 지금 천 단이니까 육십일만 있죠. 돈은 뭐 굳이 벌 필요가 없어서 안 하고 있는데 돈이 그렇게 중요한 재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거 뭐 현금 거래하시고 이러실 분도 있던데 돈 뭐 벌려면 한도 끝도 없이 뭐 늘릴 수 있어요. 주간 제한이 있어서 그렇지. 주간 제한이 보시면은 판매 누르면은 예, 이렇게 판매 획득 상한이 있죠. 근데 뭐 돈 벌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던전도라도 벌고 이러기 때문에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자원은 아니에요. 잠깐 모자랄 때가 있을 뿐이에요. 잠깐 오티어 처음에서 이제 풀강 때릴 때들, 방어구랑 무기 풀강 때릴 때는 살짝 모자랄 수 있는데 그것도 금방 채워요. 그러니까 돈은 그렇게 중요한 재화가 아니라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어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가, 이제 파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원이죠. 지금 육십팔 개가 있는데 관리를 안 해서 그렇고, 이제 이게 보상 받을 때 필요한 거예요. 보면 얘가 상자가 어, 없네요. 예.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뭐 저기 사일로를 돌다거나 사일로 돌다거나 이러면 보스 잡으면은 제어기를 쓸 건지 말 건지 결정하는 화면이 나와요. 레이드도 마찬가지. 이 상자들을 얻죠. 그 번역도 중국어로 됐는데 안 바꾸고 뭐 이런 게 너무 많아져서, 자, 요거 있죠? 요거 하나 까는데 제어기가 하나씩 들어갑니다. 이걸 까야 제대로 된 보상을 얻는 거고, 안 넣으면은 이제 확 줄어든, 말도 안 되게 줄어든 보상을 얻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를 제어기를 써야만 내 파밍이 되는 거예요. 모듈이 나오고 전설 총기가 나와서 거기서 또 이제 튜닝 설계도를 먹어서 총기에 튜닝 붙이고, 기본적으로 제어기가 없으면은 예, 보시면 예, 여기 붙어있죠. 대형 탄창 쓰고 있는데 저는 뭐 그거는 아닙니다만 쓰고 있는데, 어쨌든 요거를 먹으려면은 제어기가 있어야 돼. 근데 제어기를 레벨 낮을 때 필요 없는데 막 그냥 어 던전 도는데 보상 먹어야지 이러고 쓰시다 보면 없거든요. 제어기 획득하는 게 이런 월드 이벤트, 월드 이벤트를 눌러보시면 상세 정보 누르면은, 아이고, 상세 정보를 누르면 자, 일 일 상한이 있습니다. 이거 월드 이벤트 잘 모르시는 분들 요거 하루에 세 바퀴는 도셔야 되는 거예요. 세 바퀴 도셔야 되고, 이 제어기 줍니다. 제어기. 여기서 세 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집 찾아가는 거 있어요. 뭐 움직이는 집인가 빈집으로 변형이 됐다. 번역이 계속 바뀌는데 움직이는 집이라고 일주일에 한 번 먹을 수 있습니다. 일곱 개. 그러니까 한정된 수량이에요. 제어기는. 뭐 퀘스트에서 주고 뭐에서 주고 뭐에서 주고 저 목표에서 주고 이쪽에서도 주거든요. 목표하면은 뭐 주고, 그리고 이쪽에 퀘스트, 어, 레이븐한테서 받을 수 있는 요 퀘스트 의뢰, 레이븐 말고 딴 데서 받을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제어기 주죠. 그리고 다음에는 요 또 제어기 줍니다. 요것도 이제 주차별로 열리는 건데 여기서 제어기, 그러니까 제어기가 되게 한정된 수량인데 파밍하려면 그게 필요해요. 근데 그거를 내가 렙 낮을 때 그냥 던전 몇 바퀴 돈다고 계속 다 쓰면은 이제 나중에는 파밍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할 게 없게 되는 거예요, 다들. 이게 제어기가 한정된 자원이니까 지금 안 쓰고 있으니까 다들 할 게 없는 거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